오늘 본문은 요하난과 유다의 언약 백성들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이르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온 백성에게 다 일러주었을 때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고집이 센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우리가 이집트로 가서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하게 하셨을 리가 없소. 이것은 틀림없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우리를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들이 우리를 죽이거나 바빌로니아로 잡아가도록 하려고 당신을 꿴 것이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온 백성은 유다 땅에 머물러 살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우리가 읽은 것처럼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경고를 듣고 또한, 또한 유다에서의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복된 소망의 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요하난을 포함해서 여러 군 지휘관들 그리고 유다의 남은 언약 백성들은 결국은 이집트로 도망가기로 결심을 하지요. 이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하시는 그 말씀을 귀담아 듣기보다는 오히려 거기에 간교한 계획이 있다 의심을 합니다. 서기관 바룩이 간교한 계획을 세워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소망의 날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만을 상상하면서 그들을 바벨론에서 죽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문제는 이 유다의 언약 백성들이 단지 인간 예레미야 선지자를 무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의 생각에 좋든 나쁘든 순종하겠다던 그 사람들이 불과 열흘 만에 그럴 리 없다라고 태도를 바꿔버린 것입니다. 이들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사람들이 전하는 소문이 더 크게 다가왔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말을 그저 인간적인 말로만 들었을 뿐입니다. 어쩌면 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어떤 방향으로 역사가 흘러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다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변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 수 있느냐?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바룩의 간교한 계획일 수도 있지 않느냐?
그만큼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둔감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둔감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말씀하시고 일하셨던 것을 수도 없이 듣고 수도 없이 경험했는데 결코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또 하나님이 그 언약 백성들을 향하여 갖고 계신 계획과 그 하나님의 뜻도 전혀 몰랐던 것이죠. 그거에 대한 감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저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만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 이들의 삶의 기준은 그저 자기중심성에 있었던 거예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고집, 그것을 계속해서 고집하며 자신의 삶의 기준으로 삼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들어도 귀에 들려도 소기의 경일기처럼 그냥 흘려보냅니다. 귀에 들려와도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구할 수 없겠죠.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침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다가 유대 땅에서 살려고 돌아온 유다의 살아남은 사람들을 모두 데리고 남자와 여자와 어린아이들과 공주들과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리야에게 맡겨놓은 모든 사람과 예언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까지 데리고서 이집트 땅으로 들어갔다. 이처럼 그들은 주님께 순종하지 않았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이집트로 도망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까지 데리고 가죠. 모두가 이집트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들이 이집트 땅 다바네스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저 유대 땅 예루살렘에만 국한된 지역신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만국의 주권자이심을 당시 가장 큰 제국 중의 하나인 이집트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언합니다. 그러면서 구절에 말씀하죠. 너는 너의 손으로 큰 돌들을 날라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 대문 앞 포장된 광장을 파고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돌들을 묻어라.
우리는 예레미야서에서 여러 차례 특이한 행동들을 보게 됩니다. 가령 예레미야가 망하는 예루살렘임을 알면서도 그 땅에, 그곳에 땅을 사죠. 왜 땅을 삽니까? 부동산 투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다시 회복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사람들이 보면은 미친 행동을 한 거죠. 지금 나라가 망하고 땅이 다 지금 적국에 의해서 빼앗기는 판에 그 땅을 산다는 것은 잃을 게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없으면, 소망이 없으면 그렇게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그 땅을 샀던 것처럼 지금도 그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들이 피신하는 땅입니다. 이집트 땅은 말하자면 대제국의 땅이에요. 지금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청와대 앞에 가가지고 거기 그 광장에다가 땅을 파고 큰 돌을 묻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 그 땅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일종의 상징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 땅이 어딥니까? 이집트 땅이 대제국의 바로 궁 앞입니다. 앞으로 이집트 땅에 임할 하나님의 재앙, 하나님의 심판이 그저 자연재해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라는 사실이죠. 그 일이 왜 벌어집니까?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위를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행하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기어이 이집트 땅으로 도망간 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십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언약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신 거예요. 무지하고 또 반역하고 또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그래서 재앙을 자처하는 그러한 참 어리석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신 그 언약 백성들에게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생명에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그러한 재난들을 통하여 그러한 악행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섬기도록 하나님의 백성답도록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자비로 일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유다 백성이 두려워해야 할 존재는 이집트의 바로왕이 아닙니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도 아니에요. 이집트의 그 수많은 신전들에 있는 신들도 아닙니다. 유다 백성이 정말 두려워해야 할 존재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예요.
정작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경외하지 아니하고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시니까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특별하게 여겨주시니까 자기가 뭔, 뭐라도 된 것처럼 자기 자신의 그러한 안위와 욕심과 고집만을 그렇게 고집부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도록 그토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도 계속해서 고집부리면서 엉뚱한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너는 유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지금 이 돌들을 묻는 상징적인 행위를 하면서 이렇게 전하라는 거예요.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나의 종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데려오겠다. 그러면 그는 내가 묻어놓은 이 돌들 위에 자기의 보좌를 차려놓고 그 위에 차일을 칠 것이다. 그가 와서 이집트 땅을 치면 염병에 걸려 죽을 자는 염병에 걸려 죽고 포로로 끌려갈 자는 포로로 끌려가고 칼에 맞아 죽을 자는 칼에 맞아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이집트의 신전들에 불을 놓아서 신상들을 태우거나 전리품으로 가져갈 것이다. 그는 마치 목동이 자기 옷에서 벌레를 잡아내듯이 이집트 땅을 말끔히 털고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그곳에서 평안히 떠나갈 것이다. 그는 이집트 땅에 있는 태양 신전의 돌기둥을 부수고 이집트의 신전들을 불살라 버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말씀은 그저 유다 땅 또한 예루살렘 땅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이집트 땅에도 바빌로니아 땅에도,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 그 어디에도 역사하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심지어 누구까지도 그렇습니까? 강력한 왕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서 그 이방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치십니다. 그리고 그 이방인을 통해서 이집트를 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강력한 왕인 느부갓네살을 이방 왕이지만, 포악한 왕이지만 얼마든지 그러한 사람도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한, 성취하기 위한 종으로 사용하실 정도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참으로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최대치보다 더 무한하시고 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생각과 상황에 따라서 쉽게 흔들리는 인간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겸손히 따르십시다. 우리가 찬송하는 것처럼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그 고백이 여러분의 삶으로 확신에서 순종으로 이어져서 회복과 구원의 열매를 맺으며 풍성한 은혜와 감사의 찬송이 여러분의 입에서, 여러분의 마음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생수처럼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